documentary 감독님을 구인합니다. 학교폭력과 가정폭력을 고발하고자 서른한 곡의 음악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 고발의 과정을 세상에 꼭 내보내고 싶습니다.
우울이 나는 무기력함으로 오는 편이라서
얼마나 많이 쉬어야지 일상이 굴러가냐면 이 힘든 것보다 음악을 더 하고 싶고 그래서 어떻게든 좀 참아가면서 생활을 하고 있잖아.
걸그룹이 되는 꿈을 꿨어.
나는 오늘부터 YEDD와 일상을 함께하기로 한 documentary 감독이다.
걸그룹이 돼가지고 노래를 잘 못하는 꿈을 꿨어. 아침약은 안정제 플러스 뭐였지? 되게 어려운 무슨 약이 있었는데. <laughs> 빵에 버터랑 블루베리 잼을 드릴 거예요.
아침 뭐 먹어?
예전에 우리 상담 선생님이 나한테 그런 말 한 적이 있어. 맨날 집 정리하고 향기를 중요시하는 네가 무슨 우울증이냐고 맨날 놀리곤 했지. 난 억울했지. 난 너무 마음이 힘든데. 하지만 병원에선 우울증 진단을 받았고. 꽃이 시들어가는구만.
그녀의 삶을 처음 함께하게 된 나 역시 비슷한 생각이었다. 꽤 괜찮은 자취방과 여유 있는 아침.
아, 진짜 맛있겠다.
하지만 겉으로 보이는 삶 이면에 어떤 이야기들이 있을지 알 수 없다. 유일하게 확실한 한 가지가 있다면 그녀가 내어준 버터가 진짜 맛있었다는 것뿐.
여보세요?
여보세요?
응.
자고 있었다고?
응.
나도 진짜 누워가지고 한 시간이 자고 했어.
어? 어? 내가, 내가 지금 원해서 한 시까지 잔 게 아닌데, 말 그렇게 하면 속상해.
나는 지금 내가 원해서 한 시까지 자고 싶은데.
근데 못 자잖아.
어떻게 일을 해야지. 그리고 태연이도 만나야지.
음.
바쁜데 어떡해.
<laughs> 이게 아침에 좀 움직일 수 있으면 좋은데 우울이 나는 무기력함으로 오는 편이라서.
주말이 길어서 진짜 엄청 많이 살 거야.
얼마나 많이 쉬어야지 일상이 굴러가냐면 하루에 열두 시간을 자야 굴러갔어. 그 정도가 내가 많이 나아진 모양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진짜 잠을 자는 게 아니라 고군분투하는 거야. 일어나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이거를 세 시간 정도 하고 있어.
뭔가 목이 살짝 불편한 느낌 드는 거 보니까.
응. 어, 뭐라고? 병원에 빨리 가야겠는걸?
아니 아니 근데 이러다가 마는 경우가 많아서 그냥 살짝 스쳐가는 느낌이지 않을까?
뭘 살짝 슬쩍 빨리 병원 가.
작업실에 왔다.
아, 이거 마법의 안경인데? 쓰, 쓰면 못생겨지는 루틴이 있는데 다 하기 싫으면 어떡해?
말은 이렇게 해도 그녀는 하루 종일 일했다. 앨범 제작을 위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협업을 제안하고
음, 제가 조금 여러분께 해서 해외에 많이 리치를 해놨더니 이메일이 다 영어로 와가지고 읽기가 힘드네. <laughs>
보컬 연습을 하고
아, 이거 선생님 어떻게 사십 초 하시는 거지? 아... 아... 벌써 구 년차 전문가의 셈이 됐다.
과외를 준비하고
아, 어떻게 해야 팔릴까? 어떻게 해야 팔 수 있을까? 아...
음악 작업을 하고
오토튠을 걸었는데 이상한 음을 만들어. 다 빼야겠다.
과외를 했다.
집중력 훈련을 간단하게 시작을 먼저 할 건데 힘들어.
그녀의 하루의 시작과 끝에는 약이 있다.
숨이 찰 때 먹는 약입니다. 오늘 너무 아침에 많이 쉬었으니까 솔직히 불안감과 보상 심리로 뒤에 일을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진짜 할 수 있어서 여러 가지 한 게 아니라 억지로 나를 몰아세워서 일을 한 거다 보니까 수업 끝나고 숨이 잘 안 쉬어져서 안정제를 먹은 거고요. 내가 오늘 하루를 진행하면서 숨을 또 못 쉬면 어떡하지? 걱정을 늘 달고 사는데 그걸 이기고 만들어낸 오늘 하루에 대해서는 박수를 쳐주고 싶고 그럼에도 여전히 숨이 차서 약을 먹은 상황에 대해서는 좀 슬프네요. 카메라에는 잘 안 담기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좀 있어요.
그녀가 얼마나 아픈지 담아내는 건 쉽지 않다. 하지만 한 끗만 더 버텨보려고 하는 최선을 다하는 그 마음은 분명히 전해지는 듯하다. 다음 날 점심이 지나가도록 그녀는 집 밖을 나서질 못했다.
나의 우울, 나의 정신적인 병증 자체가 힘이 안 나요. 힘이 안 나고
우울증이 생활을 할 수 없는 모양으로 나타나잖아, 나는. 이게 얼마나 무기력했냐면 다 음식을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놔도 데워 먹지 못해. 침대를 나갈 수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이 키에 사십사 킬로그램였지. 이게 진짜 심하면 배출도 하고 싶지 않아진단 말이야. 먹지도 씻지도 배출하지도 못하면 그 상태로 한 이 주만 방치하면 그 사람 죽는 거야.
가보자고. 네.
사실 지금도 내 마음은 비슷한 상태야. 근데 그 상태에서 이 힘든 것보다 음악을 더 하고 싶고 그래서 어떻게든 숨 참아가면서 생활을 하고 있잖아.
남들 다 잘만 나오는데 아유, 큰일 했다, 큰일 했어.
겨우 작업실에 도착한 그녀는 다시 잠에 들었다. 몇 시간이 흘렀다.
아, 쌤이 자책하지 말라 그랬어. 잠이 필요했나 보지. <laughs> 모르겠다. 근데 잠을 왜 그렇게 많이 필요했던 거지?
무기력 앞에 넘어지고 일어나길 반복하며 YEDD의 음악은 조금씩 완성되어 가고 있다. 밤늦게까지 음악 작업이 이어진다. 물론 다른 사람들이 일한 시간보다는 적다. 하지만 숨이 차서 일어날 힘조차 없던 하루, 시작부터 어그러져 버린 하루를 끝내 붙잡기 위해 최선을 다해 애썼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최선을 다했다는 위로. 누군가에겐 정신승리처럼 들릴지라도 깊은 우울의 늪에서 빠져나가려는 그녀에겐 내일을 살아갈 촛불 같은 희망이 아닐까 싶다.
어.